지금 이곳은 사천 진널 방파제입니다. 지금 시간은 오전 열 시 정도 됐고요. 오늘의 물때는 조금입니다. 어, 만조가 오후 한 시 정도 되거든요. 근데 오늘은 주말이지만 그 태풍의 영향으로 새벽부터 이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어, 막상 방파제에 와보니 많은 비는 내리지 않고 바람과 파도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잔잔합니다. 어, 이 방파제 쪽에는 낚시하는 조사님들은 안 보이고요. 아마 저기 부두 석축에서 낚시를 진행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요 앞에 방파제 중간 부근인데 어, 작년에 태풍으로 유실됐던 테트라포트를 거의 다 지금 복구한 것 같습니다. 이 색깔이 다르죠? 이 앞쪽은 오래된 거무튀튀한 색깔인데 저 가운데 새로 이제 조성한 것은 어, 콘크리트의 그 마감 상태가 아주 깨끗합니다. 그래서 확연히 구분이 되거든요. 보수를 잘 해놨다는 생각이 들고요. 어, 이제부터 또 가을 낚시 많은 조사님들이 또 즐거운 낚시를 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잘 형성된 것 같습니다. 하여튼 방파제 한번 돌아보면서 많은 조사님들이 어떠한 조황을 지금 어, 보여주고 있는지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저기 강프로가요, 제가 오자마자 지금 히트를 했거든요. 저기 감생인지 숭어인지 기대가 됩니다. 야, 어떻게 또 이렇게 시간을 제가 잘 맞추는지. 감생이 같기도 한데 감생이면 대박입니다. 지금 가까이 한번 보겠습니다. 제발 감생이, 제발 감생이. 오, 화이팅 좋습니다. 뭔가, 오, 버티는데, 버티는데 뭐야, 아직 잘 안 보입니다. 뭡니까? 이야, 아직 버티고 있습니다. 숭어야, 감생이야. 감생이면 대박인데.
저렇게 버티면 숭어 같기도 하고. 전 감생이 채비 바늘이기 때문에요. 숭어가 걸리면 웬만하면 도망 못 갑니다. 아유, 낚싯대 휘어지는 거 보세요. 대박. 으흐. 우리 강프로 낚싯대는 가격이 좀 나갑니다. 릴도 그렇고요. 어, 숭어네. 이야, 뭐 저 정도 버티면 못 자네. 여기서 봐도 축하합니다. 여튼 뭐 정말 사이즈 좋은 숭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대박. 오후, 육자 너무, 육자 정도 될 것 같은데. 이야, 여튼 요 부두숙 측에 또 많은 조사님들이 비를 맞으면서 낚시를 진행하고 있고요. 아, 지금 숭어가 이제 히트돼서 랜딩이 됐고, 아, 저 망 안에도 숭어가 한 마리 더 들어가 있네요. 또 이렇게 숭어라도 입질을 해주면요, 아, 보시는 것처럼 파이팅이 대단하거든요. 그래서 아주 즐거운 낚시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부두석축에서, 아, 오셨어요? 예. <laughs> 낚시를 하는 조사님들은 많은데 오늘은 숭어만 지금, 야, 육자 사이즈네요. 두 마리가 지금 나란히 지금 히트된 것 같고, 음, 뭐 전어나 감생이는 아직 얼굴을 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열 시 이제 중들물 됐거든요. 아마 또 기대가 되지 않겠습니까? 이 입질할 때 순간적으로 한 시간 사이에 아주 폭발적으로 하거든요. 그 여하튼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휴, 고기 안 잡히는데 고기 구경이나 해야 쓰겠다.
지금 요 안에 망에 요 숭어가 너무 큰 게 들어요. 좀 고기 좀 봐도 될까요? 어, 예. 이야, 아니 왔어? 걸었다. 야. <laughs> 요번에는 놓치지 마. 에? 이야, 요번에 또 걸었습니다. 또 숭어인가? 느낌이 숭어 같은데. 에? 그지? 감생이면 좋은데. 제발 숭어다. 아, 저것도 크긴 크다. 예? 잠깐만 떨치 해줄게요. 기다리셔. 아이고. 어허. 한 사자 되겠네. 어허, 왜 이래, 얘. 얘, 사춘기야, 뭐야, 이거. <laughs> 아이, 뭐, 이렇게 난리 부르스인데. 이리 와. 어이, 그래. 그래, 이쁘다. <laughs> 아이고, 축하해. 어, 그래. 아이고, 축하해요. 축하를 버릴 거야. 예? 아, 그래, 손맛이 어디야, 이거. 사이즈를 봐, 사이즈. 제발 해줄게, 잠깐만.
바로
바늘 제대로 후킹됐네.
제대로 됐네.
에이. 자, 축하해요. 야, 이것도 사자다. 뭐, 보나 안 보나 사자고요.
아, 세벌
우와, 이 빵 봐라.
와, 저 사이즈 굴레.
이거는, 이거는 뭐 잉어인지 고래인지 모르겠다.
오.
대박. 이야, 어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대단합니다. 오, 이거 사이즈는 와. 그치, 대구 같아, 대구. 느낌. 네.
카메라.
오케이. 정말 멋있습니다. 야, 그래도 숭어라도 나와주니까 다행이고요. 또 우리 또 이 조사님이 옆에서 숭어 하나 또 찬조받아 가지고 손질하시는데 여전히 예술적인 지금 손질을 보이고 있습니다. 저거는 뭐 저렇게 세팅해 놓으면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럽다, 그죠? 정말 멋있습니다.
오늘은 칼이 더 잘 되는 것 같네요, 사장님.
예?
칼을 손질을 더 잘하신 것 같아요, 그죠?
지금 도마가 지금 일나서 썰지를 못하겠어.
이야, 나는 언제 저렇게 칼질하노? <laughs> 내 칼질하는 속도에 한 다섯 배는 빠른 것 같아. <laughs> 정말 멋있습니다.
들고 같이 좀 한 개 더 오면 되겠는데 소주 잔이 없구만.
야, 오늘 또 정말 멋있는,
소주 잔이 없는데.
아, 저런 게 이게 완전 예술로 쓰리나네.
멋있는 회 파티가 진행되고 있는데요.
아, 예술로 쓰리나, 이거.
이야, 이 회 썰은 거 보세요. 야, 저기 묵은지. 저게 진짜 기묘하더라고요.
장난 아니야.
대박. 강프로 와서 한 점 들어요. 예?
괜찮아.
아이, 그래, 한 점이라도 먹어. 이왕 얻어, 얻어 먹는데 체면 차리지 말고 빨리 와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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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김치 썰이라고 그러면.
예?
음, 쫄쫄하네.
한 점이라도 먹어.
어, 이야. 그 고기 뭐라. 초장 좀 하고.
우리 고기 모자라면요, 우리 강프로 잡은 거 있어요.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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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마리.
<laughs> 아, 그래요?
나
<laughs> 빨리 와. 한 점이라도 먹어. 추운데.
우리 두 마리. 아니, 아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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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전, 운전자.
정말 멋있네.
어, 어, 사람 책임을 져야 되는데.
예. 야, 소주잔도 이게 페트병 잘라가지고. <laughs> 먹어요, 뭐, 이거 맞아요.
없는데 뭐, 뭐, 없는데 뭐, 있는 대로 뭐, 있는 대로 뭐 해야지 뭐.
현장에서 해결하는 거라. 예? 예? 현장에서 해결하는 거라, 진짜. 이야, 정말 멋있다.
음, 음, 음.
한 대 마, 한 대 마이소. 김혜선님 한 대 마이소.
아, 예, 예, 예.
맛이 좋다.
맛있게 먹을게요. 이 옆에 사장님, 맛있는 숭어회 이렇게 드시고, 또 필 받아가지고요, 히트했습니다.
모자 벗고, 모자 벗고, 떠, 모자 벗고, 그냥.
이야, 큰데? 버티는 게 큰데? 감싱이 아니야, 혹시? 어휴, 숭해다, 숭해.
아니다, 떨지 없어도 되겠다.
예?
아니, 맛있는 숭어라, 이게 진짜 맛있는 숭어.
그래도 축하합니다. 예, 딱 삼십오 사이즈가 맛있어요.
요, 요, 요 사이즈가 진짜 맛있는 숭어.
예, 삼십오 사이즈.
그리고 뭔데, 뭐.
근데 엄청 버틴다.
그리고 그런 거 아니야.
으흐,
아니, 제가, 제가 들어본 데가 아닙니다.
으흐. 야, 엄청 버티네, 오늘 숭어들이.
이 제가, 제가 완전 연, 연년대가 완전 여기까지 다 휘어져 버리네.
인고. 대박, 예. <laughs> 연질 때는 저거, 더럽봉 하면 안 돼요. 그것도 가져가요? <laughs>
다, 다 갖고 있다. 아이, 가져가. 아니, 아니. 필요 없어, 우리. 우리 요 가서 막 소주 한잔.
우리 여기 현장에서 먹으면 땡이에요. <laughs> 여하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지금 시간은 열한 시 십 분 정도 됐습니다. 어, 비가 내리다가 그치다가 하는데 또 지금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어, 많은 조사님들이 비를 맞으면서 낚시를 진행하고 있고요. 어, 오늘은 특이하게 감생이, 전어 입질은 거의 없고요. 그 숭어만, 어, 그래도 입질을 해줬습니다. 제가 카운트한 걸로 한 여섯 마리 되는데 그 중에 이제 거의 육자급에 어, 달하는 큰 사이즈도 있고, 그 중에 한 마리 또 손질해서, 어, 즐거운 회식 타임을 가져보았습니다. 여기 또 한 마리 지금 그 피를 빼고 있는 중이고요. 어, 낚시를 하면은 고기가 많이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그냥 즐거운 시간 보내러 왔다 생각하시고 고기 안 잡힌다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. 또 다음 기회에 즐거운 시간 또 기약하면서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방파제 입구 쪽 굴다리 지나자말자 저기 전망대 가는 철계단 밑에 캠핑카가 한 대 와 있습니다. 아, 저 캠핑카는 사이즈가 꽤 길어 보이고요. 디자인이나, 어, 내부적인 인테리어가 다른 차들하고 좀 다르게 보입니다.
어, 가족끼리 놀러 오실 때는 저는 캠핑카로 이제 여기 주차 라인에 주차를 하시고 즐거운 낚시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방법이고요. 저 철계단을 올라가면 저 위에 전망대에 아, 공중 화장실이 시설이 잘 돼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여성분들이나 또 어린애들은 화장실을 또 이렇게 잘 이용할 수 있거든요. 거리가 조금 멀긴 하지만, 아, 그렇게 해서 요즘 레저 시대 이렇게 캠핑카를 이렇게 타고 전국의 유명한 낚시터, 관광지 이렇게 여행하는 것도 어, 좋은, 어, 레저의 한 방편인 것 같습니다.